같이 서방이
누가 오시는데 이렇게 바빠요?
응?
누가 오시는데 이렇게 바빠요?
아이고 참. 우리 서방님의 베스트 프렌드 이 선생님께서 오늘 저희 집에 오십니다.
아, 그 고속도로에서 우리 단속해가지고 놀래키는 그 이동식 카메라 그 선생님이에요?
이동식.
그래요? 그분이 오시는 거예요?
맨날 우리가 외쳤지만 드디어 그분이 오시네요.
맨날 딱지 끊을까봐 노심초사하는데 동식이가 와서 좀 해결해 줄래나?
<laughs> 그렇게 해결해 주실래나요?
근데 이거 뭐 너무 이렇게 준비하시느라고 어 이거 VIP가 아니라 VVIP 대접하시는 것 같아요.
응? 네. 여기 너무 지저분한. 맞아요.
아, 그래요.
네.
동식이가 그걸 알래나?
대표님의 가장 베프니까요.
베프는 베풀어야 되는 사람이 베프 아니에요?
그래서 베풀라고요.
네. 하여튼 그 둘째 5살, 아니, 둘째 그 다솜이랑 같이 온다는데,
네.
우리 집에 와서 많이 즐기고 또 우리 이에스더 여사, 킨즈 여사가 준비한 요리를 맛보면서 만족하고 갔으면 좋겠네요.
네. 네. 그랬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
근데 나가 오늘 덕분에 신랑이 잘 얻어먹는 거 아닌가?
우리 신랑도 잘 먹이고 켄즈도 덕분에 잘 먹고.
이 코로나19 시대에
네.
비대면으로 살다 보니까 이렇게 대면 접촉하는 시간이
네. 네.
걱정되지만 한편은 힐링도 되고 코로나 블루를 해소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요?
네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그리고 밖에서 만나는 거 아니고 집안에서 만나는 거라서
네.
큰 부담 없이 이렇게 정초에 또 임인년 새해 첫 손님으로 오시는 거잖아요.
네.
어떤 행복한 시간이 되기 바라고 음식 준비하는 고생 많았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